아니 진짜.
크흐흐흐 개소판짱 맞대 맞대
그만! 그만해!
그만해라 이거.
개소판짱
임마.
잠깐만, 진짜 무서워. 내가 뒤를 돌아봤는데.
개소판짱 응.
코너 이겨. 참 직문기하거든요.
リアル の声であの ねあのねしてくだされ。
내가 여기를 왜 넘어갈 수 없는 걸까?
あのねあのね。
하늘은 나 안 따라다닐 거야?
아 세상에나.
多分、
근데 언제 이렇게 작아졌노?
多分でござる、多分。
그럴 줄 알아야지.
아,
힘듭니다.
아해 가오 보인다.
아.
オッケーオッケーオッケー。 オッケーオッケー。
야, 눈가에 사탕으로
あ
안 그럴 줄 알아야지.
박혀있다.
쉣!
아, 타노시.
あれあれあのねあのね、ケツパンちゃん。
아니, 진짜.
크흐흐흐 개소판짱. 맞대.
그만! 그만해!
맞대.
그만해라 이거.
개소판짱.
임마.
잠깐만, 진짜 무서워. 내가 뒤를 돌아봤는데,
개소판짱.
아니, 제가 안 해요.
누가 날 쫓아와.
リアルの声で、あのね、あのねしてくだされ、ぬんぬんぬん。
제가 안 해요.
알았어, 알았어.
해주세요, 능. 해달라, 능.
알았어.
뭐야.
알았어. 대신 날 쫓아오지 마.
알았어요. 안 할게요.
알았어. 알았어. 해줄게.
아!
꼭 해야겠니?
네?
내가 이 나이 먹고 이걸 해야 돼?
듣고 싶어요.
그러니까 교배를
나이는 숫자에 불과합니다.
누구야?
누구야?
그래.
누가 누가 폭풍을 내었는가?
이게 뭐한 짓이야, 이게.
하,
야, 꺼져. 여기 나랑 결승판장에 단둘이의 동, 둥지야, 둥지. 빨리 쩔 꺼져.
개소리 하고 있네.
하, 하, 우리 진압하러 왔다 폭풍을.
<laughs>
하지만 귀가 귀가 거북해서 더 이상 들을 수가 없다.
저렇게 싫어하는데요? 이게 뭐한
이게 지배가, 이게
俺、さ、
짓이야, 이게.
지배감이라는 거다, 지배감.
日本話しこと話していいですか
지배감이다.
집에 갑지.
전도 전도원 전도사님 빨리 밀어버려라.
야, 교지.
땅크 가져와라 땅크.
あ、楽しい。
이거 밀어버려야 돼. 안 되겠네, 이거.
누가 타노시 했어, 미친놈.
이리 와라. 타노씨
배화유술
화이트 티거가 아니면 나는 무찌르지 못한다.
조져버리겠다.
빨리 진압해라. 하,
확 조져버리겠다.
이리 와라.
아니.
あのね、あのねしてください。
긁어버리겠다.
우와 진압을 하지 못하겠네.
あの ね、あのね、トラブルで交差が遅れてい るの。
누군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초대를.
이놈
하,
の、ね。
진짜다.
이놈 진짜다.
あ、の、 ね。
오늘도 친구 하나 늘었다.
け、しょ、パンちゃん。
하.
아, 참 억울하군요.
심지어 네 명이 왔는데 아무도 날 구해주지 않는다?
아니, 구해주려고 해도
やはりそれがしの仲間たち. 역시 나의 동지들.
이놈이 질척이어가지고
역시 나의 동지들.
아, 얘가 구해주러.
아,
귀여워.
참 힘듭니다.
侍も可愛いでござる.
와, 우와, 아, 참 진물겨거든.
나다.
야,
아, 속바지라 실망이야.
야, 気持ち아, 楽しい.
어디서, 어디서 조선인이, 어디서 조선인이 일본을 하노?
아, 실망이야. 친구 끊을래.
あのね、あのねしてください。
야, 타노시.
あのね、あのね해주세요.
하면 안 쫓아올 거예요?
네, 안 할게요.
아니, 어디 있나 했더니 여기 있었네.
아, 진짜요?
네.
아내가 받았네.
좋아.
오케이. 야, 닥쳐라.
나 한 번만 하면
세대가 닥쳐.
아, 나 혼자는.
끝이야.
はい.
야!
이거 굳이 해야 할까?
네.
はい.
아,
저의
정말 시선 강간되네.
예.
지친 오늘 하루의 노고를 생각해 저의 치유가 돼주세요.
어.
아, 나도 오늘 존나 힘들었는데.
뭐고야.
네.
아, 너무하노.
어.
난 존나 힘들었는데.
나도 힘들었다, 이게.
정말 좋은 소리다.
참 억울하군요.
이야, 리얼은, 리얼 목소리가 아닌데요.
아!
심하거든요.
오늘 물량 500개.
어,
아! 5시간 만에 다 팔았다 이거지.
안 되겠네.
와, 우리 게이는 눈발에 하트가 100개 더 있어도,
열, 열여덟 개만 더 하지, 그럼.
얘야?
개쇼반짱.
게이야, 눈에 하트 띄워봐라.
하, 힘듭니다.
개쇼판짱.
아니,
이야.
그냥, 그냥 블락을
아싸.
개쇼판짱.
야, 너.
해비는 게 어떤? 뭐, 왜?
빛나서 편집 안 보인다.
아, 그냥 한번 해주고 말까.
박제를 못하네.
아, 나 나름 정신 차려 이거 심하단 말이야.
개쇼판짱.
새마을 스킨 있노?
아, 정신적, 정신적 충격이 커요?
새마을 스킨 어디서 구했노?
이 친구가 커스텀해준다, 이거야.
아, 약간 이런 캐릭터가 아니거든요.
어떤 거요?
어허허허.
뭔가 여러 가지 이런 캐릭터가 아니야, 일단.
음, 어쨌든 혈소판에서 한 거에서 나의 최애 캐릭 들어온 건 다름이 없어요.
뭔 말이오?
아, 그럼,
그냥 빨리
아, 정말 더럽다,
내가
해주는 게 나을 것 같아.
이게.
캐릭터,
오늘도 버스에서 계속
더럽.
알았어.
혈소판 노래 듣고 혈소판 그거 하이라이트 보고 그랬단 말이야.
아, 오늘도 트럭에서, 아, 오늘도 트럭에서
아, 그건 좀.
안 되겠네.
MC 무연 노래 들었다, 이거지.
아니,
이놈
정치도 잘하고 잘하고
노래는 MC를
진짜다, 이거야.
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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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고.
들어야지.
트럭 뒷칸에서 아주 그냥
자라.
여덟송 들어라, 이기야.
이 사람 그거 듣는 거지?
MC 무연.
뭐요?
아, 휘리릭 한 다음에,
라, 그 뭐지?
귀엽죠, 저.
깨
그 뭐지?
예.
깜바리아상 그거.
라라, 라스푸틴.
아, 뭐지 몰라.
역시 노래는 MC가 아니겠노?
혈소판 노래 혈소판 노래.
인정.
키면 바로 블랙 당한다. 하, 너무 억울하거든요.
뭘 굳이 해야 할까?
힘듭니다.
참 힘듭니다.
해주세요. 안 오네, 안 오네. 해주면 안 따라다닐게요.
아,
알았어.
야!
아.
안 온대, 안 온대만 하면 되는 거지.
저런 것들 물량 1500개 있는데도 던져놔야 된다.
아니요, 풀.
하.
뭐지?
어림없는 소리.
523개 있는데 던져버려요, 얘기.
이제 풀로 하면 진투 들어.
거절 눌러.
야채도 팬티를 봐야 되겠어.
몇지 안 오네, 안 오네, 안 오네, 이거였나?
없다.
모두가 공중제비를 돌 준비가 돼 있으니 확인 빨리 하시- 하십시오.
팬티가 없다.
오케이.
야, 팬티 딱 대.
아, 진짜.
자, 노가다 게이 열심히 들을 준비됐다 이거지.
없어. 실망함. 우리 방에 팬티가 있나?
잠깐만, 나 이거 한 번만 듣고.
오케이. 어, 해준대, 해준대. 다 잘 들어라.
예.
조용히 해.
오늘 정말 힘들었습니다. 아.
야, 다 꺼져. 다 꺼져, 다 꺼져.
이거지? 어, 완전 목소리 다른데?
뭔가 시간의 흐름이 다른 것 같잖아요.
해보십시오.
그래. 얘들아, 근데 몇 명만 나가주면 안 되냐?
야, 꺼져. 내, 꺼져, 꺼져. 꺼져, 빨리 꺼져.
니가 나가. 니가 나가.
야, 내가 주, 내가 주도했는데 빨리 꺼져.
니가 나가. 한 거 다 했잖아, 니는. 나가, 빨리.
우리는 원년 멤버 아니겠노?
주먹을 꺼내기 전에 빨리 나가라.
녹화해서 편집해준다 이거야.
아, 이미 내가 동화, 동영상 찍고 있다, 이거야.
뭔 소리야?
아, 오케이. 그럼 나한테 주는 걸로.
내가 편집해서 유튜브에 올려주겠다, 이거야.
뭔 말이고. 뭐야.
야, 근데 맞, 근데 맞지?
가버린 노.
완벽하네.
조용히 가만히 있어, 가만히.
아, 뻥이에요, 당연히. 뻥이에요. 저 그런 영상 그거 없어요.
널 믿을 수 없어.
아, 진짜예요. 알았어. 나중에 밥 사줄게요. 캐수반장.
아, 진짜로. 그럼 해줄게.
아, 진짜요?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얘들아, 돈 먹이고, 돈 먹였다, 돈 먹였어.
얘들아, 얘네, 어, 내가 나 밥 사준대.
어, 갔다, 갔다. 어이, 새대가리 비켜. 어이, 새대가리 빨리 비켜. 혈소판이 안 보이잖아.
오호. 팬티는 내 것이거늘.
뭐라고?
팬티는 내 것이거늘. 어디서 팬티를 넘보느냐.
현지야, 내가 돈, 돈 뇌물 먹였다 해준대.
참 오늘 힘들었거든요.
쏙 빠지네. 실망이야.
하. 진짜 택배
아, 나 근데 진짜 안 비슷해요.
아니, 괜찮아요.
택배 500개라는 거 정말 힘들었습니다.
그 목소리 듣는 것만으로 저의 하루가 일상이 치유가 돼요.
저 오늘 욕만 먹고 왔습니다.
아니, 아까도 계속 들어가면서
오늘 욕만 먹고 왔어요.
조만간 자살하겠네.
하.
저 그거 못 들으면 자살합니다.
한강, 한강,
저 그거 못 들으면 자살해요.
힘듭니다.
유언장. 어떤 사람이 끝까지 미친놈이 따라와서 아노네 아노네 해달라고 했다. 끝.
아니, 자살하는 건 닌 것 같은데, 오늘.
정말 힘들었어, 오늘.
맞아, 나도 오늘 너무 힘들었어.
힘듭니다.
내 앞에 있는 이상한 애들.
그니까 야 너 이럴 때문이잖아.
아, 인정.
빨리 꺼져.
난 맨날 이상한 애들한테
아, 꺼져.
바닥이
사무라이 투구 반,
배달한다.
없는 걸까, 얘는.
반쪽 내버리기 전에 나가.
난 이상한 애들한테 배달한다, 맨날. 아, 너무 슬프다, 이것이.
나 그러니까 VR기 사달라니까 택배한 걸로.
힘듭니다.
참 힘듭니다. 택배 참 힘듭니다.
알았으니까 꺼져 빨리.
그 투구 반쪽 내버리기 전에 나가라.
어리석은 것들
조져버리겠다.
주먹
너희들 따위가 나를 죽일 수 있다 생각하느냐.
저 파란색 두부 깨트리기 전에 빨리 나가라, 이게.
다구렌 장사 없다.
어리석은 녀석들 난 사무라이다. 1대 100이 가능하다고.
벤치로,
아, 칼이 안 보이는데.
경상도 친구들,
벤치로 밀어버리기 전에 나가라.
강퇴 한 표씩이면
보이지 않는 검이 무서운 법.
경상도 친구들.
너도 나도 한 방이다.
보이는 오함마가 무서워.
강퇴 한
제네시스로
버거킹.
방이면 너도 한 방이고 나도 한 방이지.
밀어버리기 전에 나가라. 무려 G80이다.
잘못하면 버거킹 우리 전부 다 블록한다. 버거킹 우리 전부 다 블록한다.
어허 안전거리 유지해라.
조심해라.
팬츠는 내 거다.
조심해라, 조심해라. 버거킹 우리 전부 다 블록한다.
혈소판 보고 너.
어, 거기.
아노네 아노네 혈소판장.
알았어, 해줄게.
와, 제발 안 오는 애들 그만해라. 전라디어나. 제발 부탁이다, 이거.
ありが、あのねあのね、トラブルで 工事が遅れてるの。
나 바닥에 빠뜨려버린다.
아, 잠깐만.
화이팅!
알았어. 나 멘탈 좀 잡고.
아니, 치, 치킨 니 혼자 빛난다, 이거야.
네, 야 우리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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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걸 들었을 때 터져 나오는 감정을 사로잡자.
우리는 뭐,
흥분하면 안 돼.
괜찮다. 지금 김광석 노래 듣고 있다.
아, 그 캐,
지금 내 마음은 평화롭다.
그렇다.
어,
이거 마음에 드는 게 얘가 이게 이게 뭐냐 슈퍼챗
내가 굳이 해야 할까? 알았어.
거든요. 다
잠깐 풀 버전을 누군가가 먼저 해준다면 내가 해줄 자신이 있을 것 같아.
아노네 아노네 트러블 데코 시가 오크레테이르노.
오케이.
정말 망설임 없이 하는 걸 보니 굉장한 놈이구만.
칼, 칼답.
이게
옆에 다키마쿠라가 있을 것 같아.
전라디어나 전화 안 된다.
아.
어 집에 있어요.
오, 쉣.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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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언제
현재 넌 보자 아니야?
어.
그
아.
없음.
아 그거 있어 시로짱 시로짱 있어.
어, 잠깐만. 아, 시로장 있어?
힘듭니다.
내 방에 축구인장 있는데.
아, 여기 보고 할게.
절 보세요.
내 방에 만두베개 있는데.
아, 여기 보고 할게.
절 보세요.
여기 보고 한다고.
잘 보세요.
우리 안 본다, 우리 안 본다, 우리 안 본다, 우리.
뒤로 안 보, 뒤 안 되면 계속 쫓아다닐 거예요.
우린 듣는다.
중요한 건 안 보입니다.
우린 듣는다, 우린 듣는다.
안, 안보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복면 가왕.
멘탈 잡으셨나요?
어, 치돌이다, 치돌이다, 치돌이다.
에.
예.
이거,
목소리 톤 잡으셨나요?
이거,
아, 그냥 이대로 합시다.
머리에 그냥 꽂히면 그냥.
뭔 말이고.
그냥 이대로 해도 될 것 같긴 한데, 이게 어차피 음성변조라서.
아따,
아.
열린 결말. 열린 결말.
열린 결말.
열린 결말, 열린 결말 아니겠네.
열린 게.
열린 결말.
음성 변조인데 왜 부끄러워하노 이거야?
그니까.
아니, 음성 변조해도 내가 이 말 하는 것 자체가 별로야.
음성 변조니까 부끄러워야지.
아, 그건 그렇긴 하다, 이게.
아, 음성 변조 말고, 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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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 목소리.
에?
근데 생목해도 어차피 비슷해.
생생생.
봐봐. 약간 여기서 조금 더 낮아지는 건데 여기서 조금 더 높이는 거야.
생각?
어, 잠깐만.
아.
뭔 말이고.
됐다.
방금 말던 분? 뭔가,
방금 바꾼 거였어요?
네.
힘듭니다.
참 힘듭니다.
알았어요. 그냥 할게요.
아쌍.
잠깐만.
하, 돌아버리겠다.
얘들아, 다 닥쳐라.
아.
잠깐만. ありが、あのねあのね、トラブルで工事が遅れてるの。 한숨 쉬지 마. 내가 제일 짜증나.
이거 한숨이 아닌데, 이건.
내가 한숨 쉬어야 돼, 지금.
이건 한숨이 아닌데. 이건 한숨이 아닌데.
이거 한숨이 아니라
리얼 감탄사인데.
그래?
감탄사다, 감탄. 감탄.
아, 미안해.
사.
아. あの ねあのね、トラブルで工事が遅れてるの。
감탄사 금지다.
야, 실패! 얘들아, 실패했다.
공정제비 돌아라.
끝났다, 얘들아. 다시 듣자.
난 지금.
<laughs> 야, 리스폰다.
랄랄랄라.
모르고 있었네.
무엇이죠?
라고.
어, 무엇이요?
혈소판장. 드디어 저에게 돌아설 마음이
노래까지 넘어와.
간다.
생겼나요?
아니, 삭제, 삭제 안 하면은 신고할 거야.
대신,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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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그렇하네.
어, 이, 야, 이것도.
뭔 말이고.